안녕하세요, 투니예요. 투니 다이어트 400일 기념 이벤트 공개할 수 없지. 영상 끝에 공개하겠습니다. 친구들한테 뺏기고 있는 빼빼 주스 들고 출근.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지. 왜 이렇게 빨리 왔어? 그니까.
출근해서 열일하고 이랑 얘랑이랑 점심에 먹고 싶었던 닭칼국수, 저 보리밥부터 에피타이저. 잠깐만, 웬 또 소주? 우술기! 미림식가는 진짜 찐 닭칼국수 맛집인데 대기도 존맛. 이것이 행복. 얘들아 빠빠. 다시 열일하다 퇴근하고 저녁은 포일동 소뚜껑 삼겹살. 오늘은 너다 소뚜껑 최상급 한돈, 최상급 한돈 먹어보겠습니다. 3월 10일까지 육회 서비스래요. 이거지 플레이팅 이거지. 김치도 자르고 시작하자. 삼겹살 한 입 왕 넣고 콩나물 미나리 또 넣어. 구운 김치 들어와. 여러분 빼빼하는데 죄송해요. 진짜 보리 꽉 차게 먹는데 이것이 행복. 이거 먹고 내일부터 빼빼야. 아 맞다, K 디저트까지. 여러분 몸무게 공개! 글 365개 중에 정답자 19명. 절차 여러 번 하고 룰렛을 돌렸고 참 축하드려요. DM 드릴게요. 정답!